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시골에서 곰취를 방금 따왔어요. 곰취가 이만했죠. 근데 이게 센 게 아니라 굉장히 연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곰취 장아찌를 담아 보겠습니다. 근데 곰취 장아찌를 그냥 담아도 맛은 있고 향기가 있는데 조금 식감이 껄끄러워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조금 부드럽고 이제 맛있게 담는 법을 제가 아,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곰취를 끓는 물에 어, 끓는 물에 삶는 게 아니고 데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끓는 물에 이렇게 넣어갖고 넣다가 바로 그냥 어, 한번 뒤집어서 한번 뒤집어서 제가 요거를 이제 불을 끕니다. 불을 꺼서 이렇게 뒤집어서 바로 찬물에 넣을 겁니다. 이렇게 찬물에 넣어서 이렇게 한번 뒤집어서 찬물에 넣어서 이렇게 이제 음, 요건 데쳐 놓은 거니까 삶아 놓은 거니까 보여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해서 찬물에 찬물에 이렇게 씻어서 이렇게 요거 이렇게 건져서 물을 쭉 빼면 됩니다. 쭉 빼는, 쭉 빠지는 음, 시간에 저희가 간장 양념을 하겠습니다. 네, 어, 요거 이제 다 요거 데쳐서 요거를 이렇게 건져놨어요. 요거 빠지는 동안에 요거 제가 양념을, 간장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돌배 효소를 넣을 거예요. 저희가 하는 효소를 한, 한 이십 가지를 담아놨는데, 어, 이제 오늘은 돌배 효소를 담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양이 많으니까 요거 이제 요거 설탕 하나, 어, 돌배 효소, 돌배 효소 하나 이렇게 하고, 어, 요건 또 이제 두 배로 식초예요. 그래서 두 배로 식초라서 저희가 요거를 이제, 어, 우리 신 거를 싫어해서 하나만 넣겠습니다. 하나만 넣어도 저게 이제 별로 두 개 양이 되기죠. 어, 두 배로 식초니까. 그 다음에 요거 간장, 간장, 간장은 이제 두 개를 넣겠습니다. 두 개. 이게 이제 다 두 개씩인데 설탕 하나, 돌배 효소 하나 했으니까 이제 그게 두 개죠. 어, 간장 두 개, 간장 두 개. 이거 소주입니다. 소주. 음, 소주. 저희는 어, 이거 간장을 안 끓인다고 했죠. 소주 두 개.
소주 두 개 이렇게 해서 어, 네, 양념을 합니다. 이거를 이제 설탕을 다 녹을, 녹을 때까지 설탕을 저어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 설탕도 금방 녹아요. 설탕 금방 녹고, 네, 다 녹았습니다. 다 녹았고요. 뭐 이제 요게 물이 다 빠졌어요. 요게 이제 뽀송뽀송하죠? 뽀송뽀송하죠? 요거를 담습니다. 여기다가 담고 담고 이제 여기다 간장을 부으면 돼요. 간단해요. 장아찌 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렇게 부어 놓으면 돼요. 이렇게 부어 놓으면은 이렇게 부어 놓으면 요게 저희는 어, 삼 년 두어도 이게 상하지 않고 맛이 물르지도 않고 맛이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꼭 일 년 안에 먹어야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해두고, 만약에 짠 거를 뭐 짭짤한 거 원하신다면 간장을 조금 더 붓고요. 또 신맛을 좀 더 좋아하신다 그러면은 여기 또 식초를 조금 더 넣으시고, 또 뭐 저희는 이제 효소 담가 놓은 게 많아서 이제 효소를 넣는데, 효소 없으면은 그냥 설탕 일 대 일 대 일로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예, 간은 그 집 식구들을 위해서 조금씩 첨가하고 빼건 빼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삼 년 두고 먹어도 맛있습니다. 오늘은, 음, 다, 어, 오늘은 곰취 장아찌를 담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